칼럼 본 모거가 응급실에 이송되었습니다. 칼럼 본 모거는 최초 아놀드 슈워제너거 닮은 꼴 호주 보디빌더로 알려진 뒤 제너레이션 아이언 투가 원에 이어서 연이어 히트를 치면서 많은 보디빌딩 팬들에게 알려졌는데요. 이후 조 위더의 삶을 그린 영화 비거에서 아놀드 슈왈제네거 역할을 맡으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후 크리스 범스테드와의 바벨 컬 챌린지에서 이두가 끊어지는 사고, 회복이 마무리될 때쯤 다리 부상까지 당하며 보디빌더로서의 커리어가 막을 내리는가 했지만 천천히 몸을 회복한 뒤 이천이십 년 미스터 유니버스에서 클래식 피지크 체급 이 위를 기록하며 프로카드를 획득했습니다. 하나의 대회에서 프로카드가 육십 장 가까이 발급된 프로 qualifier 대회였지만 칼럼의 복귀는 박수를 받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칼럼의 응급실 이송의 이유는 이 층 높이의 건물에서 뛰어내려 부상을 당한 것입니다. 이전에도 도로주행 간 차를 멈춰 세워 타 운전자를 칼로 위협하는 일로 체포된 적이 있는 칼럼이기에 칼럼의 멘탈 이슈에 대한 이야기도 적지 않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내용이 다소 충격적일 수 있으니 더욱 자세한 내용은 하단 링크의 뉴스를 통해 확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피츠버그 프로 결과입니다. 시합 직전부터 주목을 받았던 선수는 단연 밀로사치프의 코칭을 받고 강도 높은 컨디셔닝을 가져온 닐 커리였는데요. 뚜껑이 열리니 좁은 쇄골로 인해 일 위의 알렉산더 웨스터미어에 비해 쉐입적으로 아쉬운 느낌이었습니다. 데니스 울프의 코칭을 받고 있는 알렉산더는 근육의 입체감 면에서 뛰어난 선수는 아니지만 클래식 피지크 선수들의 기본인 쉐입적인 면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모습이었으며 컨디셔닝 역시 우승할 만한 훌륭한 컨디셔닝을 선보였습니다. 지난해까지 오픈 보디빌딩에서 활약하고 올해 클래식 피지크로 전향한 카밀로 디아즈가 알렉산더에 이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크리스 아세토와 함께하면서 컨디셔닝 부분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였으나 오픈 보디빌딩에서 경쟁하기엔 사이즈적으로 굉장히 아쉬웠던 선수였는데요. 클래식 피지크 데뷔전인 피츠버그 프로에서 이 위를 기록한 것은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men's physique에선 사딕 하드조빅이 삼 년 만에 복귀 무대를 가졌는데요. men's physique의 경우 내일 파이널을 남겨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딕은 삼 년 만에 복귀한 무대에서 현 men's physique 기준에 맞는 뛰어난 어깨 가슴 볼륨감과 약점이라고 여겨지던 복부 부분의 선명도 또한 장착한 모습이었는데요. First callout 중앙의 자리에 불리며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하는가 했지만 최종 callout에서는 올림피아 삼 회 진출의 경험이 있는 제이슨 호이엔 선수에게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사딕은 피츠버그 프로 결과와 상관없이 이 주 뒤에 열릴 뉴욕 프로까지의 출전을 예고한 상태이기에 men's physique 종목을 사랑하는 팬들에겐 큰 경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보디빌딩 소식을 전하는 트포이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제 원동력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